안녕하세요, 황갱이입니다.
사상역.
오늘은 부산 사상역에 위치한 가성비 좋은 맛집 하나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 고추장 삼겹살을 아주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고추장 숯불통입니다. 저희는 오픈 시간인 6시에 딱 맞춰 가서 그런지 첫 손님이었고요. 내부는 주인 아주머니 한 분께서 재료 준비를 하고 계셨습니다. 가게는 전체적으로 엄청 오래된 느낌이 강해 보였고요. 무엇보다 고기가 무척 저렴했습니다. 제일 싼 게 1인분에 3,500원이었어요. 저희는 우선 메인 메뉴인 고추장 삼겹살을 3인분 시켰습니다. 이어 밑반찬을 내어주시는데 반찬 하나하나 맛있고 재료 상태가 너무 신선했고요. 삶은 달걀을 하나씩 주는 것도 뭔가 재밌었어요. 위도 보호할 겸 하나씩 먹어봅니다. 뒤이어 안에는 번개탄을 넣어주시고요. 고추장 3인분이 나왔습니다. 정확한 그람은 기재가 안 되어 있었지만 긴 삼겹살이 3덩이 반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. 이어 타는 걸 방지하기 위해 종이 호일을 깔고 고기를 올려놓습니다.
응?
고기가 익는 동안 주인 아주머니께서 이 오이무침도 가져다 주셨는데 즉석에서 바로 무쳐서 그런지 정말 맛있었어요. 느끼할 때 하나씩 집어 먹으면 최고였습니다.
되게 신선해 보이네.
고기는 약불로 굽기 때문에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점이 살짝 아쉬웠고요. 먼저 익는 버섯부터 술안주로 먹으면 딱 좋습니다. 이후 고기를 먹어보는데요. 기본적으로 고기에 배어있는 양념맛도 감칠맛이 아주 좋았고 같이 나오는 콩나물과 오이무침, 쌈, 채소 등 야채류와 아주 잘 어울렸습니다. 그리고 직접 키우신다 하신 이 깻잎 최고였어요. 무지 신선했습니다. 이어 된장찌개와 공깃밥도 하나씩 시켰는데 된장찌개 역시 너무 해자스럽고 맛도 기가 막혔고요. 공깃밥도 둘이 나눠 먹으라고 고봉밥으로 퍼주신 게 너무 감동이었습니다.
어,
예전엔 메뉴에 된장라면이 있었다는데 저희가 갈 땐 없어졌던 게 많이 아쉬웠네요. 그리고 이렇게 고추장 삼겹살과 밥, 개운한 생마늘 한쪽 같이 올려 먹어도 너무 잘 어울립니다.
아,
그냥 소주가 술술 들어가는 분위기와 맛이었어요. 저희는 아쉬운 마음에 2인분을 더 시켰고요. 많이 드신다면 2명이서 5인분은 충분히 가능합니다. 저희는 물론 남기지 않고 다 먹고 왔습니다. 추가로 재미있는 부분은 이렇게 셀프로 술을 가져다 먹으면 병당 1,000원이 할인된다는 점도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어머니 혼자 주방을 보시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당연히 이해도 되고 한편으로는 손님이 많아져서 바쁘면 어떡하나 걱정도 되었네요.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이번 부산 여행에서 가장 인심 좋고 혜자스러운 맛집이라 기억에 많이 남는 곳이고요. 가게가 왜 14년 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왔는지도 이해가 됐습니다. 알만한 사람들만 안다는 이 숨은 맛집, 저희도 알아가서 너무 기뻤습니다. 저희가 나올 때쯤엔 손님들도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하지 마봐.
잘 먹었습니다.